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제주도 보름살이 하면서 여행하기 좋은 곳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김포공항에서 저녁 비행기로 출발했어요. 아이들이 무척이나 좋아했답니다. 도착하니 늦은 밤이라 첫날은 바로 숙소로 들어갔습니다. 아침이 되어서야 숙소 밖을 둘러볼 수 있었어요. 저희가 보름 동안 지낼 숙소는 돌담집입니다. 한 달 가격은 150만원 정도였어요. 저희는 보름이라 절반 정도의 비용이 들었습니다. 돌담이 너무 예뻐서 아이들과 사진도 찍고 즐거운 제주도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차를 끌고 시내 쪽으로 조금 나오니 너무 예쁜 바다가 보여서 잠시 정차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바다가 정말 예쁘죠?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바람도 너무 많이 불어서 역시 제주도구나 했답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죠? 학교 안 가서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김녕해수욕장에 도착했어요. 여기도 정말 예뻐요. 모래도 곱고 수심도 적당하고 여름에 해수욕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10월에 간 거라 물속에 들어가는 건 약간 추워서 발만 담그고 놀았어요. 그리고 이곳은 상업시설이 많지 않아 한적하고 조용해서 제주도 감성을 느끼기가 너무 좋은 곳이에요. 특히나 view가 너무 좋아서 사진이 무척 잘 나와요. 저희는 셋째 날부터 제주투어 패스를 구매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숙소에서 제일 먼저 온 곳이 메이즈랜드 미로공원이에요. 제주투어 패스 5일권을 구매했고 이 기간 동안 자유이용권처럼 여러 곳을 마음껏 투어할 수 있어요. 무료 입장은 물론 내가 가는 동선에 맞춰 투어할 수 있도록 앱에서 보여줘요. 하루하루 너무 알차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제주투어 패스 정말 추천드립니다.
내가 찍어줄까?
메이즈랜드에서 다음 동선으로 가까운 곳을 제주투어 패스 앱에 들어가면 여러 곳을 안내해줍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승마 체험을 하고 싶어서 다음 코스로 승마 체험을 하러 왔어요. 둘째가 8살인데 충분히 무섭지 않게 안전하게 탈 수 있게 해주시더라고요. 다 타고 나면 당근 간식을 주는 시간도 있어서 아이들이 재밌어하네요.
다음 코스로 고흐의 정원에 왔어요. 이곳은 고흐 작품을 관람할 수 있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이 많아서 흥미로웠어요. 꽃들의 배열, 하늘에 휘몰아치는 북결, 땅의 리듬까지 모두 살아 움직이는 듯한 인상이 고흐의 작품의 위대함을 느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여기는 가까운 곳에 아시아에서 가장 크다는 스타벅스가 있다고 해서 잠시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크긴 한데 기대를 너무 했나 아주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주변에 산책 코스가 포함돼서 그런가 봐요. 다음 제주투어패스 코스로 카트 체험을 하러 다녀왔어요. 카트도 한 번쯤 타볼만 하네요. 다음 코스로 우도 잠수함을 타러 배를 타고 들어갔어요. 우도 잠수함 어땠어요, 우리 승아?
아까 배 탈 때 멀미나서 잠수함도 멀미날까 봐 좀 걱정됐어요.
<laughs> 저희 둘째가 멀미가 좀 있어서 잠수함을 타러 가는 곳까지 배를 타고 들어가야 하는데 그때 조금 멀미를 했지만 잠수함 탈 때는 너무 신기하고 흥미롭고 즐거워했답니다. 또 다른 날에 또 다른 체험으로 낙타 트레킹에 갔습니다. 낙타는 처음 보기도 했고 타보는 것도 처음이라 신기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처음엔 긴장하는 듯 했지만 직접 타보고 나니 재밌다고 하네요. 다음 코스로 아트 서커스를 보러 갔습니다. 제주투어 패스 관람에도 들어있지만 제주도 가서도 무조건 꼭 봐야 할 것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너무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서커스 공연이었어요. 개인적으로는 꼭 추천드리는 코스입니다. 이번에는 귀신 체험을 할 수 있는 귀몽이라는 곳을 가보았는데요. 저녁 6시 이후에 운영되는 야간 공포 체험장이었습니다. 귀신 분장과 깜짝 놀랄만한 연출이 많아 공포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코스가 길지는 않아서 무서워하는 저에게는 다행이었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다음날 코스로 점보빌리지라는 곳에서 코끼리 공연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코끼리를 보여주고 싶어서 방문했는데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생동감이 좋았고 중간중간 포토타임도 있어서 아이들이 있는 집은 가볼 만한 것 같습니다. 정해진 공연 시간이 있으니 미리 시간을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귤 따기 체험 카페에 들렀습니다. 10월은 귤이 충분히 익지 않아 수확철이 아니라서 귤 따기는 어렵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곳에 풍금이 있어 저희 첫째 딸 아이가 연주도 해보고 잠시 차 한잔 마시며 쉬어갔답니다. 인근에 쇳소각이라는 담수와 해수가 만나 깊은 웅덩이를 만들고 있는 계곡물처럼 보이는 곳에 갔는데 물 색깔이 완전 에메랄드빛이라 깜짝 놀랐어요. 다음으로 간 곳은 선녀와 나무꾼입니다. 옛날 교복을 대여해서 입을 수 있고 옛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실내 테마공원이에요. 이곳에는 다양한 테마의 건물 모형과 옛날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고 고고장, 만화방, 달동네 등 그 시절에 살아온 세대는 추억에 잠기거나 부모님이 살아온 삶의 모습을 짐작할 수 있었어요. 저희 딸들 너무 예쁘죠? 이곳은 볼거리도 많고 흥미로운 것도 많아서 남녀노소 모두에게 즐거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주투어패스로 투어할 수 있는 곳 중 꼭 가봐야 할 곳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옛날 학교를 재현한 공간도 있어 교복 입고 사진 찍기가 좋았어요. 그리고 비가 오다 안 오다 했는데 이곳은 날씨와 관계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좋았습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다랑쉬 오름입니다. 광활한 제주 들판과 제주 풍광 하나만큼은 탄성이 절로 나올 정도의 아름다운 오름이었어요. 다음날 첫째 딸과 아빠는 짚라인을 타러 갔습니다. 둘째는 아직 어려서 탈 수가 없었어요. 첫째 딸 아이가 재밌었다고 하네요. 제주도에 와서 꼭 가봐야 할 해수욕장이죠. 함덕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이곳은 하얀 모래와 맑은 물이 있는 제주도 3대 해수욕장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수심이 얕아 아이들과 해수욕을 즐기기에 적합한 곳입니다. 눈부신 모래밭과 에메랄드빛의 바다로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하여 한국의 몰디브라는 별칭이 있다고 하네요. 한나절은 이곳에서 모래놀이도 하고 사진도 찍으며 바다를 즐겼습니다.
你出生的，他像个贼，呼吸里都是你的气味，伸手偷笑了，简讯里没空格，无限量的快乐，遥控着我们两个，听你爱唱的歌，让你选的颜色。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낑깡밭 일구고 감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
다음으로 간 곳은 꼭 가보고 싶었던 런던 베이글 제주점입니다. 이곳은 베이글이 엄청 많은데요. 먹어보니 맛있긴 하더라고요. 사람이 많아서 웨이팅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바다 풍경이 너무 좋아서 다들 테이크아웃해서 밖에서 먹고 있더라고요. 저희 부부의 취미생활은 배드민턴인데요. 그래서 제주도 빅터체육관에 방문해서 잠시 운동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주도에 배드민턴 지인이 있어서 운동 후 같이 한잔하며 즐거운 시간도 보냈습니다.
왜요? 어디서? 성산에서? 관음사에서? 관음사가 좀 더 빡세잖아.
제주도에서 마지막으로 간 곳은 숙소를 나와 신화월드에 갔습니다. 제주도 가시는 분들 신화월드 많이들 가시죠? 저는 신화월드는 처음 방문했는데요. 수영장도 너무 좋고 워터파크도 아주 크지 않고 적당한 규모라 놀기 좋았습니다. 수영장 물 온도도 따뜻하고 호텔방에서의 경로도 멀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아니야.
그리고 무엇보다 신화월드 내에 파이브 다이닝 뷔페 디너를 예약했는데 음식들이 퀄리티가 너무 높고 맛있었어요. 와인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신화월드 내에 있는 노래방에 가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답니다.
다음 날에는 신화월드 테마파크에 가서 놀이기구 몇 가지를 타고 놀았습니다. 신화월드 내에도 놀 것들이 많아서 좋았어요. 제주도 보름살이 중 이틀은 추자도에 가기로 해서 추자도행 크루즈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추자도에 지인이 있어 가게 되었어요. 추자도는 제주도에서 1시간 반 정도 배를 타고 들어가면 도착하는데요. 제주시 북부 해상에 있는 섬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전라도 영암군이 관할하여 오던 섬이라고 하네요. 추자도에서는 어종이 많이 잡혀 바다 낚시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낚시꾼들 뿐만 아니라 일반 관광객도 많이 찾으면서 숙박시설도 많이 운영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추자도에서 아이들과 마을버스를 타고 시내로 나와보았어요. 버스에서 바라보는 바닷물이 너무 맑고 예뻤어요. 추자도에 있는 초등학교를 탐방해 보기로 했습니다. 학교가 전체적으로 알록달록하니 아이들이 좋아할 듯해 보이네요. 복도에 걸려져 있는 학교 현황을 보니 학생 수가 한 학년이 10명이 되지 않는 걸 보고 너무 신기했어요. 섬이라서 전체 인구수가 적다 보니 그런가 봐요. 저희 가족은 전기 스쿠터를 빌려 추자도 여기저기를 돌아보고 관광했습니다. 추자도 바닷물이 맑고 깨끗했어요. 지인의 추천으로 아이들과 바다에 가서 소라잡기를 했어요. 소라가 손으로도 무척 잘 잡히더라고요. 재미있는 추억이었습니다.
어디가?
추자도는 아름다운 섬마을이었어요. 평생 한번 경험해보기 힘든 섬마을에 가서 즐거운 추억을 남긴 것 같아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맛있다.
제주도에서는 제주투어패스로 알차게 보내고 적당히 자유여행도 하면서 보름의 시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추자도를 마지막 코스로 뜻깊은 시간이 되었던 여행이었습니다. 제주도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